아, 맛있다. 정말 맛있다. 아, 맛있어. 안녕하세요. 백설기 태연이에요.
어딘가요?
여기는 지금
지리산입니다.
이게 한라산 이름이다. 그렇죠. 근데 저희가 왜 립글로즈를 바를까요?
바른 김에 우리 사랑의 키스를 나눠.
키스를 나누자고요? 지금 여기서?
아니, <laughs> 사랑의 키스를 보내드려요. 아니.
이러지 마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음 촬영장으로 이동합시다.
하나, 하나, 둘, 셋.
전해주고 싶었을 시간이 다 흩어진 후회야 들리지만
무릎부터 어떻게 <laughs> 잘 섞고
이거 좀 도와주십시오.
정말.
오케이.
까따삐야, 까따삐야.
실은 안 돼, 살짝 올리고.
뭐하니?
너 그거 껍질 먹었지?
맛있네. 저것 때문에 웃겨서 지금.
가요, 가요, 가요.
보시죠.
태연아.
정말로요?
TV 나 나와요.
연예인들.
신기해, 신기해. 연예인, 연예인. 좋구나, 좋구나. 바이바이.
현장 보고 자꾸 웃더라고요. <laughs> 이상하게.
제 웃긴가요?
네, 너무 기분 좋아서.
태연이만 기다렸어.
네.
아, 네.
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. 줄을 막았는데.
One more time. 해지고 있어요. 해지고 있어요. 저 나온 지 몇 분 됐다고 벌써 또 들어가야 돼요?
둘은 행복하게 살았다죠. 내 인생에 아직은 백마탄 왕자님은 없지만 어딘가 그대 있겠죠. 언젠가는 만나게 될 그대 기다리며 나는 꿈을 잃지 않아.
나는 아직 어리지만 그대의 존재를 믿어요. 단 한 명의 나만의 왕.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. 포기할 수 없어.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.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. 헤어지고 집에 오면 벌써 그리워. 그대 이름 속삭여봐요. 그대처럼 그대처럼. 파란 빛깔 파도 같아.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. 오늘도 별처럼 네 마음을 따라 또 너의 곁을 맴돌지. Stop, 난 어지러워. 선명한 네 맘을 이젠 알고 싶어져. 밤하늘에도 거리에도 전부 너의 모습이 가득한 걸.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면 또 널 기다리겠지만 Boy, I can cover up my heart. 날 만난 웃음이 새어나와. 아무도 몰래 내게 스며들어. 조금씩 커져가는 맘. Boy, I can cover up. Can't cover it up. Can't cover it up. No, can't cover it up. No, I just can't cover it up. Come on. Can't cover it up. Can't cover it up. 커져가는 맘. Boy, I can cover up. 난 조심스럽게 네 색깔을 입고 또 네 옆에 자리를 잡지. 내 맘과 같은지 얼마만큼인지 말을 해줘 yes or no. 밤하늘에도 거리에도 전부 너의 모습이 가득한 걸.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면 또 널 기다리겠지.
이런 거 걸고 걸고 어떻게 해? 이야. 아, PD 앞에 왜 가? 왜 보정 따게?
죄송합니다.
뭐하게?
늑? 늑? 귀엽다. 야, 언제까지 귀여울 거니? 여기 큰일 났습니다. 여기 웁니다. 여기 봐요. 지금 눈에 눈물이 뿜어서. 왜 울어? 왜 울어요? 아, 왜 울어? 아, 괜찮아요? 뭐래요? 뭐래요? 예. 괜찮아요? 태희 씨 괜찮아요, 진짜? 이렇게 울었어요. 왜?
겨드랑이가 충격적이에요.
<laughs> 예.
너무. 신영 언니 너무 불쌍해가지고.
예. 우리 김신영 씨.
짱이야. 와우. 이거는
뽑기. 야, 너 긁는 게 어디서 내가 긁고 있는데.
무슨 소리예요?
야, 내가.
오빠 뭐예요?
어! 어!
아니야! 오빠 거기 금 갔었어요.
어! 내가 부러지었어!
아니야, 오빠 거기 금 갔었잖아요. 오빠 이 손으로 잡고 있었죠?
너 반칙 빼. 아, 이게 늦었는데 왜 그걸 뿌려?
뭐야?
<laughs>
여기 휴지 있어.
아, 휴지, 아, 거기 있니? 어? 아, 줘봐. 아, 줘봐. 검수, 야, 손 떼봐, 손 떼봐. 손 떼봐. 손으로 붙이고 있는 거잖아. 손 떼봐. 아, 손 떼봐.
아니요!
아, 붙어있잖아, 손으로. 너 지금 나랑 똑같네. 나랑 똑같. 야, 이거 좀 막 이러지 말고.
손 띄었어요. 푸딩! 푸딩!
왜, man?
근데 진짜 오빠 주머니보다 이런 데가 더 따뜻한데. 목덜미 이런 데. 이렇게! 아이, 따뜻하다! 어머! 아, 내가 뭘 어땠다고? 어? 어머, 뭐야? 오! 자! 자! 아유, 내 성이야. 남자 기본적으로 참 이런 것도 못해.
꼴딱꼴딱 넘어가죠?
아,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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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빠! 오빠 진짜 맞을래요? 이게 뭐야? 단디 쫄았는데요. 어, 귀여워라. 어머, 어떡해. 장난 아니야?
아니야.
예. 야, 너 뭐야? 얘들아.
이거를 첫째 어디서 내드려?
이게 너무 예뻐요.
띠도에 가면 바지락도 있고 벚꽃도 있고 전봇대도 있고.
도리도에 가면 바지락도 있고 벚꽃도 있고 전복도 있고 전복도 있고.
전봇대 나무를 구해봐야지.
혼자요? 아 진짜 이 오빠 진짜 잔인하다. 친구 데리고 왔어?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항상 외치던 거 한번 해볼까요?
우결 녹화 끝!
우결 녹화! 수고했어요.
어? 수고했다.
오빠, 매니저 오빠!
가자!
<laughs>
차 빼라!